말씀하는 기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멀리 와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요. 오늘 저희가 이 광주교육청 광장에서 앞에서 우리가 소리치는 이 목소리가 결국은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역시 목숨 걸고 대한민국을 지키셨던 박정희 대통령, 그리고 경제와 안보를 살리시려는 박근혜 대통령의 정신을 이어받는 우리공화당의 홍문종 공동대표님 말씀입니다. 감사드립니다.
왔습니까? 우리가 여기 왜 왔습니까? 끌어내리기 위해서 왔죠? 근데 오늘 끌어내려야 되는데 우리 홍문종 대표님 말씀에 의하면 어디 없다고 도망갔다고 그러는데 도망갈 소용없어. 아이에스의 그 두목 누구지? 알 다 같이 들고 도망가다 죽어버리잖아. 나 시원한가? 응? 김정은한테는 한마디 말 못하면서 이사 김경약 병. 응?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이 뭐 창씨 개명을 해서 뭐, 뭐, 다카키 무슨 마서 여보쇼. 그 당시에 국방부 키는 사람들, 국민들, 지금 팔십 넘은 사람들 다 창씨 개명했을 거예요, 뭐. 예? 자, 창씨 개명한 사람을 지금 오늘 유튜브에서 나온 걸 내가 한번 얘기해 볼게. 김영삼 전